지금은 한국에 들어와 계신다 그랬죠?
네, 지금 한국에 있어요.
미국 시민권자세요?
저는 영주권 가지고 있어요.
말씀.
실례지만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되세요?
86년생이요.
네.
제가 지금 이용하고 있는 회사는 뱅가드라는 회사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종목은 그 회사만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네.
종목 하나에 예를 들면 애플이나 아마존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유망한 주식들에 좀 이렇게 나눠서 그러니까 미리 나눠져 있는?
음. 음. 이런 거죠. 이제 미국 시장 전체를 추종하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언제부터 그러면은 보유하셨죠?
저는 2014년부터요.
음.
보통 이렇게 오래 갖고 있어요, 미국에서는?
미국은 한국에서 그런 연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월급에서 국가에서 이미 떼고 국민들한테 주잖아요.
음.
미국은 그런 연금을 주식으로 줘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은퇴 연금이라고 해서 은퇴를 한 후에 65세인가 그렇게 되면 tax를 내지 않고 그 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네. 음. 네. 아. 아, 그럼 이 강제 가입이에요?
아,
그렇죠. 연금 내듯이 강제로 가져가요.
처음에 얼마가 들어갔었죠?
6만 9천 불에 들어갔어요. 한 7천만 원 되나?
어, 그럼 지금은 얼마 정도 되세요?
지금은 한 만, 일십, 백, 천만, 10만, 10만 3,600 정도?
네.
뭘.
13만이 아니고요?
네네, 13만 6천이요. 죄송해요.
13만 6천.
13만 6천. 아, 그럼 거의 딱 두 배 됐네요?
네, 그 정도 되더라고요.
어, 그런데, 그런.
7년에 두 배면은 연평균 수익률이 한 10% 정도 됐겠네요. 그러면은 7년 지나면 딱 거의 두 배 되거든요.
음.
그럼 이거 계속 뭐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 들여다보지는 않으셨겠네요?
저는 오히려 안 들여다보는데 제 주변에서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빨리 빼서 더 안전한 보험에 넣으라는 둥, 뭐 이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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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분들이 주변에 좀 있었는데 저는 그때 왠지 모르겠지만 그런 말을 그냥 듣지 않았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이건 언제까지 계속 가지고 계실,
그냥 계속 가지고 있으려고. 그러니까 이 돈은 그냥 애초에 생각을 아 그냥 날리면 날리지 그냥 없는 돈으로 생각하자 이렇게 하고
<laughs>
아,
시작한 거라 지금 당장 뭐 쓸 일은 없으니까 그냥 계속
그죠, 그죠.
어,
놔둘 생각이에요.
그러면은 이거 미국 시장 완전 전체는 아니지만 그래도 전체를 추종하는 거면 그렇게 떨어질 일은 없겠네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좀 굉장히 안전하고 수익은 많이 나지 않지만 안전한 걸로 시작을 한 거라서 뭐 미국이 망하지 않는 이상 그 스톡은 망하지 않을 거라는 기대를 갖고.
어, 네. 네. 음. <laughs> 그러니까 어, 음, 음.
저 뱅가드라는 저 종목을 지금 직장에서 저렇게 연금처럼 강제 가입해갖고 지금까지 갖고 계신다, 이건가요?
제가 오래 일한 게 아니라 그만큼의 연금을 넣을 수는 없었고요.
음,
그중에 제 연금도 들어가 있는 거고, 이제
아, 그 중에.
음,
나머지는 근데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한 거죠, 사실. 왜냐면 저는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주식이라는 게 있네?
음, 그죠, 그죠.
라고 생각을 하고 더 넣은 거죠.
음. 그럼 현재 이거 VTI 말고 다른 종목에 투자하고 계신 곳이 있어요?
아,
아, 네. 저는 딴 거는 그냥 다 ETF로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좀 큰 종목, 애플이나 테슬라나 조금씩 사고 있어요.
음. 혹시 그 미국에는 부동산 이야기는 많이 안 합니까?
부동산 이야기 굉장히 많이 하지만 저는 그 실리콘밸리 쪽에 살았거든요.
어, 예.
그 어디라 그러지? 캘리포니아 쪽인데 그 LA 말고 LA 위쪽에 그 샌프란시스코 있는 곳이에요. 근데 거기는 미국에서 집값이 가장 비싼 동네거든요. 그래서 집을 막 사겠다고 하는 친구들은 다른 주에 비해서는 좀 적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누구나 자기의 집을 사고 싶어하는 그런 꿈은 있죠.
음.
부동산은 한국만 그러는 줄 알았더니.
네.
한국처럼 막 영끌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언젠가는 내 집을 사겠지?
어,
약간 이 정도?
미국에 살고 계신 곳은 월세로 살고 계셨었어요?
미국은 월세 아니면 자기 집이거든요. 이런 전세 개념이 없으니까 월세를 산다는 게 굉장히 보편화돼 있어요.
네. 그 살고 계신 곳이 한 몇 평 정도에 한 월 얼마 정도예요?
미국은 평수로 하지 않기 때문에
네.
어.
<laughs> 미국은 스퀘어 피트으로 하거든요. 근데 제가 대충 기억나는 게 제가 two bed에 살았는데 글쎄 한 20평 정도 됐을까?
어, 예. 네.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뭐 20평 남짓 됐던 것 같아요. 렌트비가 한 달에 3,750불이었으니까 한 400만 원?
아, 진짜? 아니, 얼마를 벌어야지 그 낼수.
아, 네. 제가 살던 동네가 뉴욕 맨하탄이랑 비교해서 미국에서 가장 비싼 동네라서 그랬던 거예요.
음.
그게 만약에 다른 주였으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죠.
그 하나 궁금한 게 주식 얘기를 아까 했었으니까 미국도 이제 단타 치는 사람들이 되게 많죠.
그럼요.
숏셀러?
예, 그지 많죠.
많죠. 네.
연금처럼 쭉 가져가시는 분도 많지만 그 단타로 이제 좀 돈을 벌려고 하는 분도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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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음. 아, 그러면은 지금 VTI 같은 경우에 수익률 한 100% 정도 되시는데 보유하고 계신 다른 ETF나 개별 종목도 수익률 한 이 정도 됩니까?
네. ETF는 2019년부터 했는데 그것 또한 12.4% 정도 되더라고요.
음. 미국도 혹시 그런 거 있습니까? 존버하면 승리한다.
<laughs>
<laughs> 뭐 그런 말이 있습니까?
네, 있어요.
아, 있어요.
어, 역시.
어디 가나 똑같구만.
역시. 혹시 국내 주식 하고 있는 건 혹시 없으세요? 한국 주식?
네, 한국은 아직 제가 하지 않고 있는데, 한국도 해야 되나 싶어요.
음,
<laughs> 너무 주변에서 다 해서.
아, 진짜.
어, 지금 그러면 한국에 잠깐 머물다가 다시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이제 한국에 아예 들어온 상태예요.
네. 그러면 이제 한국형 재테크도 이제 시작하셔야죠.
네, 근데 뭐랄까 한국은 너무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그 장투를 할 수 있었던 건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네.
뭐 사야 되느니 말아야 되느니 뭐 파느니 마느니 이런 얘기를 안 해서 그런 것 같고
어,
아,
한국은 누구나 다 이걸 하다 보니까
네.
음,
듣는 말도 너무 많고 그래서 좀 저 같은 유리 멘탈은 아,
아,
네.
왠지 하다가 <laughs> 망할 것 같아요.
주변에 이런 거 하는 사람이 없을수록 좋다, 그러면. 그치?
그지, 그지.
제가 듣기로는 그런 큰 헤지펀드 같은 데에서 일하는 분들도 수익률이 2%에서 4%를 넘기지 못한다고 들었거든요.
아, <laughs> 진짜요?
아,
그 전문가들도 네, 아무리 사고팔고 해도 나중에 보면 진짜 4% 이상을 넘는 사람이 별로 없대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렇구나.
네, 그래서 그걸 듣고 아, 나는 <laughs> 마이너스겠구나.
음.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미국에 계실 때는 어떤 쪽의 직업이었어요?
저는 치과 의사였습니다.
대박.
Dentist. 아.
오, 대박. 짱 멋있어. 짱 멋있.
아닙니다.
와.
아, 나 궁금한 게 생겼다. 미국에서 그럼 임플란트 어금니 하나 하는데 얼마예요?
<laughs> 임플란트를 왜 물어봐, 지금?
얼마예요?
동네마다 다르고 또 주마다 다르고 또 병원의 등급 같은 것도 다 다른데 제가 일했던 곳은 하나 하는데 한 4,000불에서 5,000불 정도 들었어요.
네. 네. 음. 유튜브에서만 봤는데 마트에 본인이 셀프로 치료할 수 있는 용품들이 되게 많이
음.
아, 네,
어, 나도 그거
팔더라고요.
맞아요.
봤어.
많아요.
병원이 하도 비싸니까 웬만큼 사람들이 다 재료를 사서 집에서 치료한다고 하더라고.
어, 어, 어.
나 진짜 너무 놀랬잖아.
약간 그 이빨을 그 갈아내는 약간 톱 같은 것도 팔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laughs> 근데 사람들이 진짜 집에서 그렇게 해요?
정말 너무 아픈데 어떻게 할 수가 없을 때는 진짜 하더라고요.
음.
<laughs>
아, 진짜.
어,
언제 미국에 가신 거예요?
20년 전에 갔어요. 어릴 때 갔어요.
아, 그럼 거의 중학교 때부터 간 거네요?
어, 그러시구나.
네, 맞습니다.
멋집니다.
진짜 너무 멋있어요.
아니에요.
뭐 저랑 개인적으로 아는 사이는 아니지만 괜히 제가 어깨가 뭔가 이렇게 좀 올라가는 느낌이랄까?
그렇, 아, 제가 너무 몰라서 이걸 좀
어,
네.
잘 알면 좀 <laughs> 얘기를 잘할 수 있을 텐데.
네. 저희는 잘 아시는 분한테 설명을 듣고 싶진 않아요.
아, 네.
그냥
네.
<laughs> 그럼 제가.
현실적인 이야기가 듣고
네.
아.
싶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Ole.